자, 백팔십이 번부터 네 문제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음, 혹시 하고 나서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시면 됩니다. 지금 저도 타블렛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은 타블렛을 많이 들어봤을 텐데 타블렛이 이런 것처럼 납작한 판을 말해요. 어, 옛날에 그 예수님이 어, 서판 같은 데다가 뭐를 새겨서 십계명을 새겨서 사람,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십계명이 그대로 사람들한테 전달된 이유가 어떤 파괴되지 않은 매체, 즉 종이 같은 매체가 있었기 때문이고 그게 이제 타블렛 서판이라고 그러고 지금도 그거를 그대로 써가지고 타블렛이란 말을 지금도 쓰는 겁니다. 자, inventor of the first written tablet. 뭔가가 적혀있는 타블렛을 처음으로 발명한 사람은 may have realized, 어떤 거를 깨달았을 거냐면 바로 이 타블렛의 장점이죠. 자, 타블렛이란 말이 겹치니까 이 타블렛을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그죠? 밑에 나와 있는 clay야, clay. 진흙판. 자, 보입니까? 땡땡이 나왔죠? 땡땡은 즉이라는 의미라고 했기 때문에 장점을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열거할 겁니다. 첫 번째 장점이죠. 두 번째 장점입니다. 자, 여러분 기억납니까? 땡쉼표는 그리고라 그랬죠? 정확하게 그리고잖아. 이 번 앞에 땡쉼표가 보이죠? 끝났어. 타블렛의 장점이야. 그게 답이에요. 답은 나올 테니까 천천히 첫 번째, 두 번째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첫 번째 장점 뭐니? 응? 장점 뭐예요? 뭐 모릅니까? 이게 첫 번째 장점 아니에요? First, 첫 번째는 amount of information storable on tablet. 타블렛에 뭐 할 수 있는? store, 저장할 수 있는 양은 뭐다? Endless. 끝이 없습니다. 적고 또 적고 또 적고 또 적고 하면 되니까. 우리나라 말로 치면은 뭐 판이네요. 뭐 팔만대장경처럼. 그죠? One, 어떤 사람은 could go on, go on은 계속해서 할 수 있다는 의미이므로 어떻게 계속 할 수 있냐면 producing tablet again and again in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계속 만드시면 되고 while 반면에 brains 머리에 remembering 기억할 수 있는 기억력은 제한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장점 뭡니까? 두 번째 장점은 좀 신기한데 타블렛은 did not require, require는 뭐? 필요하다라는 뜻으로 presence는 내가 어떻게 해석을 했어? 있다 없다에 있다라고. 현재 존재함 이렇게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빨리빨리 동사처럼 바꿔서 해석하시면 돼요. 누가 필요가 없다고? holder, 즉 소유자, 가진 사람이 필요가 없습니다. 꼭 그 사람이 와가지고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음, 이상한 단어 있다. 그죠? Retrieve 처음 봤네요. 자, suddenly 갑자기 something intangible 이것도 모르겠네요. 이것이 뭔데? 넘버나 숫자, item of news, 뉴스나 thought, 생각이나 오더, 명령들이 could be acquired 뭐 할 수 있다? 얻어질 수 있습니다. without 뭐 없이 physical, 신체적이거나 물리적인 것이 이시 없이 없이 그러면 되겠죠? without이니까. 됐습니까? 그럼 이제 세 번째 하면 되죠. 왜? 땡심표가 있으니까. 뭐 이 정도로 타블렛이 여러 가지로 기억 저장에 좋다라는 게 전체적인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찾아봐라. 답 있어? 네, store라는 단어가 다시 등장하죠. 자, 어떤 단어 몰랐습니까? Retrieve. 혹시 나오니 밑에?
아니요.
안 나옵니까? 아, 그렇구나. 원래 자기 거를 갖고 오는 것을 보고 retrieve라고 합니다. 액션 영화에 보면 어떤 무기를 빼앗겼는데 무기를 다시 갖고 갈 때 retrieve 되게 잘 씁니다. 원래 자기 건데 남한테 빼앗긴 걸 다시 갖고 오는 것을 retrieve라고 그러고. Intangible은 나왔나요?
네.
아, 그래요? 어, tangible이란 말이 음, 실체가 있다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tangible은 무슨 말이 될 것 같아요? 실체가 있고 형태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혹시 유형문화재, 무형문화재 들어봤어? 그때 쓰는 말이 저 말이야. 그럼 이걸 이렇게 바꾸면 돼. Physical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뜻이 아마도 이런 뜻일 텐데 이런 뜻도 있어요.
일 번은 신체의 육체의라고 아마 외웠을 것이고, 이 번에 things라는 말이 물입니까? 물체 맞죠? 그게 물리야, 물리. 눈에 보이는 것이 물리예요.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부딪혀서 이게 어떻게 되냐고 힘을 물어보는 것이 물리에서 배우는 거잖아. 이게 눈에 보이는 것을 물리라고 합니다. 실체가 있는 것, 눈에 보이는 것, 만져질 수 있는 것, 이걸 보고 physical이라고 합니다. tangible하고 정확하게 연결이 되죠. 아까 읽었던 것 중에 네. 그 다음에 적어야 될 단어가 require 뭐라고? acquire 뭐라고? inquire. 어, 특히 acquire라는 단어는 타고난이라는 반대말로 잘 씁니다. 이건 선천적이죠? 얘는 후천적이 돼요. 후천적이 뭐야? 누구한테 배웠어. 그래서 acquire 획득. 그다음에 learn이니까 학습. 그게 후천이란 말이야. 후천이란 말이 따로 없고 후천을 acquire란 말로 잘 씁니다. 태어나기, 태어나고 나서 배우는 것들. 백팔십사 번은 자기가 만든 도덕적인 규칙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은 도덕적인 가치가 너무나 모든 면에서 뛰어나서 나는 모든 것이 다 뭐 꼭 올바라야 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뭐 엄마 말은 잘 들어도 학교에서 선생님 말은 잘 안 듣는다거나 그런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친구하고 굉장히 이제 그 신의 같은 건 잘 지키는데 뭐 부모님한테는 조금 안 지킨다거나 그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기만의 도덕적인 기준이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어떤 사람은 교통 뭐 신호 잘 안 지키는 사람도 있고, 또는 그 사람이 또 반면에 또 다른 거는 잘 지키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자기만의 기준이 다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기준이란 말은 principle이라는 원리로 쓰, 또 쓰지만 우리 책에서 뭐 standard인가 뭐 기준이란 말로도 쓸 것 같아요. 그런 것이 왔다 갔다 할 때 다 비슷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At some time, 어떤 시간, in their life, 그 사람들의 삶에서 모든 사람들이 pause, 잠깐 멈춰서 reflect on에 밑줄 치고 꼭 적어야 됩니다. 나중에 이따 적어줄게요. 심사숙고하다라는 뜻입니다. 뭐를 생각하게 되냐면 their own moral principle, 제일 중요한 말이죠. 자기만의 도덕 규칙을 생각하게 되고, 자, on이 두 번 걸립니다. 이렇게 뭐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냐면 practical implication, 실용적인 의미. 어떤 의미? 아까 말했던 자기만의 도덕적인 규칙의 실용적인 의미를 생각하게 됩니다. 됐어요? And they, 그리고 they, 위에 있는 사람들은 어, 진짜 나왔다. 그죠? 맞잖아. 영어는 반복이 심하다니까. 뭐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냐면 what principle people should have, 어떤 규칙을 갖고 있어야 되냐 또는 어떠한 도덕적인 기준이 가장 좋은 것인지 라고 계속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떤 도덕적인 기준이 justify까지 해석하면 정당화되는지, 맞죠? 나는 이 정도면 됐다 이 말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것만 지켜. 안 그러면 그 있는 도덕적인 규칙을 언제 다 지킬 거야? 그럼 어떻게 삽니까? 나쁜 일 아예 안 해야 되는데. When a person, 어떤 사람이 자기 도덕적인 규칙이 만들어지면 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Able는 긍정입니다. 자기의 도덕적인 규칙이 만들어지면 긍정의 단어를 골라야 돼. 컴마 when that principle, 그 규칙이 part of his or personal moral code, 자기만의 코드로 자리 잡히게 됩니다. 긍정, 긍정. 됐어요? 그렇게 되면 then, 그렇다면 naturally, 자연적으로 the person, 그 사람은 believe, 믿기를 the principle, 자기가 만든 규 도덕 규칙이 important, 중요하다고 믿고 and well justified, 정당화가 잘 될 거라고 믿는 것이죠. 나는 이 정도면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But, 하지만 there is more to moral principle, 뭐가 있다? 더 많은 것이 있습니다. 뭐 중에? 자기가 만든 도덕적인 규칙 중에 더 많은 것이 있습니다. 뭐라고? 밑에 사람들이 강조하는 것이죠. 자, 다 왔습니다. 아, 다 온 게 아니네. 절반도 안 왔네. When a principle is part of person's moral code. 자, 어떤 규칙이 어떤 사람의 도덕 moral code의 일부가 되었으면 또는 자리가 잡혔을 때 that person, 그 사람은 strongly, 아주 강하게 motivate, 동기부여가 되는데 toward, 잘 봐. 보고 있어? 긍정, 부정이요.
자, 그러면 자기 규칙은 따라 하겠죠? 맞습니까? 자기가 만든 규칙에 위배되면 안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B번 바로 위에 있는 것은 긍정의 단어로 자기가 원하는 거는 난 이 정도면 됐어. 난 이거는 지킬 거야. 하지만 against가 반대니까 뭐는 반대? 일치하지 않는 것은 나는 지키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conduct와 behave는 당연히 같은 말로 되죠. 네, 자기가 세운 규칙 안에서만 하는 겁니다. 자기가 세운 규칙에서 벗어나면 안 하는 거죠. 자, C번 문장만 보겠습니다. Likewise 찾았어? 마찬가지로 the person 어떤 사람? will tend to 어떠한 경향이 있는 사람? hold in esteem, esteem에다가 이렇게 바꿔. 어, 됐습니까? 됐어? Respect가 뭐야? 존중. 어, 어떤 사람 존중하겠어? 어떤 사람 존중하겠어? 자기가 세워놓은 모럴, 도덕 가치에 위배되는 사람? 아니면 잘 지키는 사람? 네, C번 긍정으로 쓰시면 됩니다. 긍정. 내가 왜 긍정 부정 쓰는 것 같아? 이런 문제가 다 긍정 부정이거든요. 자, 백팔십삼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자기 테두리 안에서만 지키는 겁니다. 안 그러면 우리가 천사도 아닌데 어떻게 다 그걸 하겠어. A번 답은 긍정이었나? Accept. B번 답 부정이었나? 왜 부정이었지? 앞에 against 때문이었죠?
네.
부정. 우리가 부정이야. 부정이 뭐야? Conflict. C번은 긍정이었어? 부정이었어요?
긍정.
긍정은 뭐가 답이야? Abundance. 오케이. <clears throat> 자, reflect on 제가 적어야 된다 그랬으니까 reflect on을 적겠습니다. Reflect on이 뜻이 뭐라고? 네. 다 같은 말이요. <coughs> On이 계속해서란 뜻이거든요. 계속해서 곰곰이 생각하다라는 뜻입니다. 공교롭게도 어려운 단어를 계속 적고 있는 것 같은데 전부 다 같은 뜻으로 심사숙고하다, 명상하다, 어, 곰곰이 생각하다 등등의 뜻입니다. 자, 이렇게 빼볼게요. On을 빼. 그럼 어떻게 돼? 반사 반영. 미로도 반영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자동사일 때, 타동사일 때 그렇게 외우면 안 돼. On이 붙을 때 안 붙을 때 그렇게 외우라고.
문법은 틀린 것만 할게요. <clears throat> 기억납니까? 명사를 대신한 건 대명사, 동사를 대신하는 건 대동사입니다. 내가 말했잖아요. 요즘에 유행하는 건 팔십칠, 팔. 팔 번은 되게 쉽고요. 팔십칠 번은 뭐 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아, 네. 마크 트웨인이 observed 관찰하기를 우리는 모두 ignorant 무식합니다. 하지만 different thing 다른 것으로 무식하다는 말은 나는 수학을 몰라, 나 수학 무식해. 수학쌤 영어 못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영어는 명사가 반복되지 않은데 이렇게 명사가 반복되면 어떻게 된다고? 뒤에는 조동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라고 보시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어떤 실수? Professionals, 전문가들이 하는 실수는 when 뭐 할 때? writing 쓸 때, 뭘 쓸 때? Non-technical readers, 즉 기술적이지 않은 사람들이죠. 기술을 모르는 사람들한테 글을 쓸 때 저지르는 실수는 뭐냐면, 됐습니까? Assume 다음에 that을 쓰면 좋겠는데요. 뭐를 생각하는 거다? Their readers, 독자들이 자기만큼 똑똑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실수입니다. 금방 배웠니 아까? 대동사? 이게 대동사야. 뭐를? 여기서 that까지를 한 단어로 바꾼 거예요. This is a fatal. 치명적인 assumption 가정입니다. That 그 가정은 will only result in 어떤 결과를 낳게 되냐면 confusion, 뭐 혼동이나 frustration, 절망을 지나서 좌절감만 안기게 됩니다. Reader 누구한테? 독자들한테. Also 또한 실은 이제 이야기 끝났죠. also란 단어가 이제 또한이란 뜻이니까 앞에 하고 뒤하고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럼 앞에는 뭐야? 어렵게 쓰지 말라는 얘기 아니야. 자기만큼 똑똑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그럼 뒤에는 당연히 뭐 쉽게 쓰라는 얘기가 나올 겁니다. Also 또한 a great deal of your time, 많은 시간이 will be spent, 낭비될 거예요. 뭐를 만들어내면서? Additional 추가적인 메시지를 만들면서 to the reader, 누구한테? 독자들한테. Trying to explain, 뭐를 설명합니까? What should have been clear the first time. 처음에는 완벽하게 clear 뭐 했을 텐데, 명백했을 텐데 그런 것을 한 번 더 설명하느라고 시간이 더 spend, 소비가 될 겁니다. Just because, 난 여기다가 밑줄을 쳤습니다. 네가 명쾌하다 그래서 그것이 다른 사람한테도 명쾌한 것은 아닙니다. 완벽한 주제문입니다. 자, 밑에 if 있죠? 또 if 있죠? 뭐 하는 거야? 예를 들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로 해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밑에 세 번째, remember, 기억해. When it comes to technical knowledge, 기술적인 지식을 다룰 때는 뭐 해야 된다? 독자편에서 쉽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답 나왔어요? 몇 번이야? 일 번 맞습니까? 아닌 것 같네. 이 번은 맞나요? 글 쓰는 사람과 독자가 똑같지 않습니다. 어, 그러네. 그렇죠. 이 번 같아요. 네. 밑에서 두 번째 줄에 나오는 when it comes to를 많이 모르네. 뭐뭐에 관해서라면 이란 뜻입니다. 음, to 다음에는 ing가 잘 옵니다. 명사도 올 수 있어요. 팔십팔 번입니다. 좀만 앞에 해석을 해보고 바로 갈게요. Sugar effect는 ironic합니다. 땡쉼표 뭐라고? 그리고 that is는 뭐예요? 즉 다시 말해서 이렇게 해석해야 돼. They는 그들이 아니에요. 설탕 효과는 opposite effect from the one you intended. 네가 의도한 것에 반대입니다. You want to feel less hungry and nasty. 하, 내가 딱 그런데 지금 덜 배고프고 싶고 nasty, 덜 기분이 더럽고 싶어서 nasty는 좀 더럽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뭘 먹어? 커피라는 달달한 음료를 <laughs> 섭취하는데 실은 더 배고프게 되고 더 기분이 더러워지는 거죠. 왜? 뭐 입도 텁텁하고 괜한 거를 또 먹었다 생각이 드니까. 이게 sugar입니다. 티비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기분이 좀 꿀꿀하니까 티비 좀 볼까 생각을 했는데 티비 보려고 하다 보니까 한 것도 하고 한 것도 하고 어제 본 것도 하고 도깨비 또 재방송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보려고 하니까 광고를 엄청나게 많이 해서 또 보는 순간 엄마한테 욕먹고 그렇게 하다 하니까 또 기분이 좀 별로 안 좋습니다. 됐습니까? 자, 답을 찾겠습니다.
Everyone needs a little time. 조그만 시간을 들여서 to watch 티비, 티비를 보거나 or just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거나 라는 것이 필요로 하죠. Just like everyone need a little sugar now and then. 가끔씩 어떤 사람들이 조금의 설탕을 필요로 하는 것처럼. 아니야, 문제가 언제 발생하냐면, 자, 밑줄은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문제는 언제 발생하죠? 빈칸에서 발생하죠. 한 칸 밑에 문제를 볼까요? I guarantee, 나는 정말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데 prolonged period of sitting in front of 티비. 티비에 잠깐 앉아있다고 해놓고는 prolonged, 굉장히 오랫동안 앉아있다거나 또 과자 조금만 먹는다 그랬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기간을 들여서 그렇게 먹는다면 그것은 한 칸 밑에 어떻게 만들 것이다? Will not make you happy. 행복하게 만들지는 못할 겁니다. 조금만 보고 조금만 섭취를 하면 되는데 지나치게 섭취를 하면 안 된다는 내용이죠. 그게 답입니다.
일 번.
일 번. 그렇죠. 적당한 양이 좋다는 얘기죠. 끝인가? 또 물어볼 거 있어? 아, 수요일 날 오시면 나머지 마지막 이번 달 마지막이 되, 되겠네요. 이번 달 마지막이 진짜로. 네. 이번 달도 아마 같은 시간에 아마 할 것 같습니다. 크게 문제가 안 생기면. 지금, 지금 광덕이 문제인데 광덕 빼고는 전부 다. 끝.